안녕. 오늘은 이차 함수의 최대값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게. 여기 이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 그 범위가 있지. 영부터 삼까지 x의 범위니까 x로 보면 돼. 밑에 x축. 영부터 삼까지 그림이 이렇게 진하게 그려져 있는 걸 보면 돼. 이 여기 콩콩 연하게 그려져 있는 건 안 봐도 돼. 그래서 이 이차 함수의 최대값은 이 식을 몰라도 그림만 보고 할 수 있거든. 그럼 이 중에서 가장 높이 있는 값은 어디겠어? 요 점이지, 요 점. 그치? 그리고 최대 최소는 항상 y값을 읽는 거야. 꼭 기억해. 최대 최소는 y축에 있는 값들을 읽는 거야. 그러면 요 점에서 y축은 육이잖아. 육. 그래서 답은 삼 번이야. 육. 기억할 거는 최대 최소는 y값으로 읽는 거고 범위는 x값이야. 그러면 안녕.